지난 영상에서 카카오페이 청약에서 한 주라도 더 받을 수 있는 증권사로 대신증권을 추천해 드렸었는데요. 그 이유를 묻는 분들이 많았습니다. 그에 대한 대답을 드리면서 예상 배정 주수와 예상 수익금까지 함께 뽑아보겠습니다. 어디까지나 예상이고 전망이니까 참고용으로만 활용하시고요. 먼저 대신증권은 이번 카카오페이 물량순위 일 위인 삼성증권 삼 위인 한국투자증권에 비해 상대적으로 보유 계좌수가 적은 증권사입니다. 또한 이십 일 한도 제한에다가 청약 전일까지 개설을 마쳐야만 신청이 가능한 제약 조건 등으로 급하게 만들 수도 없는 증권사입니다. 그래서 일 순위 증권사로 추천드렸던 것입니다. 삼성증권은 이십 일 한도 제한이 없고 한국투자는 카카오뱅크 계좌가 있으면 카뱅 앱에서 한도 제한 중에도 편하게 만들 수 있습니다. 보시는 표는 청약 건수를 이백이십만 건으로 예상했을 때의 증권사별 청약 건수와 예상 배정 주수입니다. 이백이십만 계좌로 예상한 근거는 최근에 대여했던 카카오뱅크의 청약 건수가 백팔십육만 건이었기 때문인데요. 카카오뱅크는 공모가 고평가 논란이 너무 크게 부각돼서 청약을 포기하신 분들이 많았을 것으로 예상됨과 동시에 카카오뱅크 청약일로부터 삼 개월이 경과된 지금까지 늘어난 계좌수까지를 감안해서입니다. 또한 카카오페이가 젊은 분들이 많이 선호하는 기업이고 균등 백 퍼센트 첫 시행 등의 이슈 때문에 카뱅 때보다 삼십사만 계좌가 더 증가된 계좌수로 예상해 봤습니다. 증권사별로는 삼성증권 구십오만 건, 대신증권 사십만 건, 한국투자 육십오만 건, 신한금융 이십만 건을 가정했습니다. 그렇게 되면 증권사별 일 인당 배정 주수는 삼성이 두 주 또는 세 주, 대신도 두 주 또는 세 주이지만 세 주 확률이 더 높습니다. 한국투자는 한 주 또는 두 주, 신한은 영 주 또는 한 주가 예상됩니다. 네 개 증권사 계좌를 다 갖고 계신 분들은 특히 참고용으로만 활용하시고요. 청약 이 일차 점심시간 이후에 결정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평균 두 주씩을 받을 수 있다 치고 우리는 카카오페이로 얼마나 벌 수 있을까요? 메리츠증권은 적정 주가로 십일만 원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이십일자 매경 이코노미 기사인데요. 포인트만 읽어드리면 김동희 메리츠증권 애널리스트는 한국 대표 핀테크 플랫폼에 투자할 기회라며 높은 이용자 충성도와 카카오톡 플랫폼에 근거한 네트워크 효과, 빅데이터 경쟁력 등으로 경쟁력은 한층 더 강화될 것이라고 평가했습니다. 내용은 너무 멋진데 그 평가에 비해 주가 전망은 너무 박한 것이 아닌가 싶은데요. 어쨌든 카카오페이의 주가가 십일만 원이 되면 시가총액이 십사조 삼천사백삼억 원이 돼서 삼성생명을 밀어내고 코스피 시총 순위 이십칠 위가 됩니다. 상장일에 유통이 가능한 이 대 주주 알리페이의 물량이 너무 많은 것이 가장 큰 부담이 되는 카카오페이의 상장 예상 주가를 카카오뱅크, 현대중공업 두 종목과 비교해봤습니다. 카카오뱅크는 시초가가 공모가 대비 삼십팔 퍼센트 상승이고 현대중공업은 팔십오 퍼센트 상승이었습니다. 공모가 대비 예상 수익률을 삼십 퍼센트로 잡으면 예상 주가는 십일만 칠천 원이고 두 주 배정 시 오만 사천 원의 수익이 됩니다. 오십 퍼센트로 가정하면 십삼만 오천 원이 되고 두 주 배정 수익금은 구만 원이 됩니다.
팔십 퍼센트로 가정하면 십육만 이천 원이 되고 두 주 배정 수익금은 십사만 사천 원이 됩니다. 비례 청약을 해오셨던 분들에게는 너무 적은 수익금이 될 텐데요. 그래서 이번 카카오페이 청약은 증권사 선택과 계좌수 확보가 핵심이 될 것 같습니다. 미리미리 잘 준비하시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